안녕하세요. 이혼한 지 꽤 된 사십 대 초반의 중학생 딸아이 엄마입니다. 정말 힘들게 결혼 생활하다 결국 못 참고 이혼했는데 정말 잘한 선택 같네요. 스트레스 하나 안 받고 평온한 생활 누리니 여기가 천국이다 싶고요. 저는 업무적으로 알게 된 한 남자와 이 년의 연애 끝에 스물일곱 살에 결혼하게 되었어요. 여자를 많이 만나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숙맥 같은 모습이 있었는데 그게 참 귀엽고 순수해 보였어요. 허구한 날 바람 피우며 우리 엄마 속썩이던 제 친정아빠의 젊은 날의 모습과 정반대라 저도 모르게 빠져버린 것 같습니다. 남편 역시 저 없이는 못 살겠다며 결혼하자 졸랐지만 시댁의 반대가 있었습니다. 지금와 생각하면 황당해 헛웃음이 나지만 이유도 여러 가지였어요. 제가 남편이랑 키가 비슷해서 기가 셀 것 같다. 눈웃음 잘 치는 걸 보니 남자 문제로 속 꽤나 썩히겠다. 골반이 작아 애를 못 낳을 것 같다 등 별 이상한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냥 트집이죠. 그러자 남편이 더 애간장이 타서는 시어머니 설득하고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역시 그 남자랑 결혼하고 싶어 인사도 부지런히 다니고 잘 해드리려 참 많이 노력했네요. 그런 제 모습에 시어머니도 마음을 바꾸시고 결혼을 허락해 주셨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냥 며느리 잡으려고 갑질한 것 같은데 당시에는 저도 남편도 어리고 또 제가 남편을 많이 사랑해서 이 정도 난관은 극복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네요. 당찬 요즘 엠지세대처럼 시댁 갑질에 당당히 맞서는 분위기도 아니었고요. 여하튼 그렇게 세기의 사랑 마냥 착각을 하고 한 결혼이었습니다. 양가 도움 안 받고 결혼했고 남편은 모은 돈이 거의 없어서 제가 모아둔 돈 사천만 원으로 신혼 시작했네요. 십칠 평짜리의 낡은 복도식 아파트 전세에서 살다가 결혼 일 년 만에 예쁜 딸아이 낳고 나름대로 잘 살았네요. 아이 세 살 되었을 때는 집이 너무 좁아 이십사 평짜리 전세로 이사갔고 다섯 살 되었을 때는 전세살이 그만하고 내 집 마련하고 싶어 맞벌이하며 열심히 모은 돈 탈탈 털어 아파트도 하나 매매했어요. 누구의 도움 하나 안 받고 악착같이 맞벌이하며 가정 꾸려 이어나갔는데 아이가 여섯 살 될 무렵 남편이 회사 생활 너무 안 맞고 힘들다며 저에게 말도 없이 회사를 퇴사했습니다. 그때 매달 대출금으로 팔십만 원이 넘게 나가는 상황이었기에 남편의 독단적인 행보에 너무 화가 났어요. 갑자기 사업을 하겠다는 것도 좀 황당했죠. 뜬금없이 낚시 사업을 하겠다며 말도 없이 회사를 관두니 어이가 없었죠. 남편이 그러더군요.
너도 나 못지않게 벌잖아. 너라도 버니 다행이지. 나도 내 꿈을 위해 노력할 테니 조금만 더 견뎌줘. 내가 돈 많이 벌게. 그게 부부잖아. 서로 힘들 때 기댈 수 있게 해주는 거. 남편은 그렇게 이야기하며 저에게 눈물로 호소했어요. 전 아무리 생각해도 돈이 없어 사업을 못하니 다시 취업하라고 했죠. 알아들은 줄 알고 안심했는데 남편이 두 달 뒤 저 몰래 또 사고를 쳤더라고요. 대출을 받아 저에게 말도 없이 사업장을 냈습니다. 그때 이혼 한 해 만에 또 대판 싸웠고 양가에서도 알게 되어 난리가 났어요. 어머님이 제 손을 잡으며 우리 아들 한 번만 믿어줘라. 그래도 잘 살아보겠다고 그런 거야. 네가 조금만 이해하고 넘어가 주렴. 혹시 아니? 잘 될지도. 그러니까 너무 몰아붙이지 말고 위기를 같이 극복해보렴. 정말 황당하고 어이없었지만 솔직히 이왕 시작한 거 어쩌겠어요. 믿어줄 수밖에 없었죠. 잘 될까 반신반의했는데 역시는 역시였습니다. 남편은 사업 수완도 없는 남자였고 고객 응대에도 서툴렀어요. 그래서 잦은 컴플레인으로 손님이 점점 줄어들더니 일 년도 안 되어 사업을 쫄딱 말아먹었습니다. 그래서 빚만 사정없이 남게 되었어요. 남편은 사업의 실패로 저에게 면목이 없다며 집에 잘 들어오지 않으려 했어요. 생활비도 전적으로 제가 버는 돈에서 충당했고 아파트 대출금으로도 허덕이고 있는데 남편이 만들어 놓은 빚 때문에 도무지 생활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삼백만 원을 벌면 삼백만 원 고스란히 빚 갚는데 다 나갔습니다. 그야말로 입에 풀칠도 제대로 못할 지경이 되어 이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이혼 생각도 물론 있었지만 아이가 아빠를 너무 좋아하는 걸 보면 차마 이혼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영차영차 힘내보자 싶었지만 결국 집을 팔아야겠다 싶더라고요. 어떻게 마련한 내 집인데 이렇게 허무하게 없어지는 게 말도 안 된다 싶어서 정말 너무 우울하더군요. 그때 어머님이 한 가지 제안을 하셨습니다. 본인 아들이 친 사고이니 본인도 책임이 있다 하시더군요. 어차피 저희 돈도 없고 집도 없으니 시댁 들어와 살아라 하시더군요. 갑자기 합가라니 너무 거부감 들더라고요. 그래서 싫다고 했더니 어머님이 먼저 조건을 거셨습니다. 딱 십 년만 살아. 그러면 시댁 아파트 너희 줄게. 어차피 니들 또 집 구하려면 대출 받아야 하잖니. 그 이자는 어떻게 감당할 거야. 우리 집 살면서 돈도 모으고 나중에 집도 증여받고 그렇게 해라.
그 말에 솔직히 흔들리더라고요. 합가는 생각해 본 적도 없었는데 당장 돈 때문에 미칠 지경이니 어쩔 수가 없었어요. 돈이 없어서 딸 다니던 학원도 다 끊고 나니 현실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더군요. 그래서 고민 끝에 시댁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시댁은 바로 옆 도시에 이십오 평 아파트였고 어머님 아버님이 안방 그대로 쓰시며 작은 방 하나는 우리 딸 방, 또 남는 작은 방 하나는 우리 부부방으로 내어주셨습니다. 이사를 오게 되면서 저도 회사를 관둬야 했고 우리 딸도 초등학교 입학하자마자 다시 전학을 하게 되는 상황이라 아예 생활이 백팔십 도 바뀌게 되었어요. 너무 힘들었지만 우리 세 가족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거라 믿고 씩씩하게 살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합가라는 것 절대 쉽게 볼 문제가 아니더군요. 처음엔 좋았습니다. 저희 딸도 할머니 할아버지랑 살면서 관심도 많이 받고 행복해 하더군요. 문제는 시어머니였습니다. 시댁으로 이사 후 제 취업을 위해 한동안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나이도 있는데다 아무데나 들어가면 안 되니 경력 인정되는 직장으로 들어가려고 백방으로 알아보고 있었어요. 면접도 좀 보고 나름대로 철저히 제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 달 반쯤 되었을까? 어머님이 저에게 그러시더군요. 언제까지 이 직장 저 직장 재기만 할 거야? 시댁 들어와 살면서 일도 안 할 참이야? 그러라고 시댁 불러들인 건 아닌데. 나도 집에 있는데 너희 부부 둘 다 계속 있으니 내가 불편해서 그래. 니들이 낮엔 나가야지. 그 말에 기분이 안 좋아지긴 했지만 맞는 말이기도 해서 어머님 심정이 이해가 갔어요. 그래서 알아보고 있는 중이고 어머님 힘드실 것 같아서 카페 나가서 이력서 쓰고 그랬던 거라고 조금만 더 이해 부탁드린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냥 마트나 편의점 알바라도 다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전 그러기 싫었어요. 제 경력이 얼마인데 이대로 물거품 만들고 싶지가 않았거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고집이 세다며 눈을 흘기시더군요. 본인 아들한테는 시간 걸려도 좋으니 좋은 데 들어가라고 엉덩이 두들겨주면서 저한테는 그러시는 게 너무 서운했어요. 아무튼 그때 이후로 눈치가 보여 낮에는 남편 팔 잡고 나가자고 했죠. 어머님 쉬시게요. 둘 다 백수이니 어머님 눈에 얼마나 거슬릴까 싶기도 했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온갖 핑계를 대시며 남편은 집에 있으라 하시더군요. 세탁기 수리공을 불렀는데 남자가 집에 있어야 한다. 이따가 장 보러 갈 건데 짐 들어줄 사람 필요하다. 어쩌고저쩌고 하시는데 결국은 저만 나가라는 말이었죠. 그래서 제 시댁에서의 생활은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 가족들 밥 차리고 여덟 시에 아이 학교 데려다 주면서 저도 노트북 들고 나와야 했어요. 그렇게 밖에서 카페와 식당 전전하며 시간 때우다가 딸 하교시키며 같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저녁 차려 같이 먹고 설거지하고 청소한 다음 방으로 들어갔고요. 그런데 정말 어이없는 사건을 겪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노트북 전선을 안 들고 나와 점심쯤에 잠시 시댁에 들어가야 했어요. 그런데 문 밖에서부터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나더라고요. 현관문 열고 들어가니 어머님이 절 보고 화들짝 놀라서 아, 아니, 아니 밥 먹고 들어올 줄 알았는데 벌써 왔니? 하시더라고요. 그때 남편도 부엌에 있다가 저 오는 소리에 달려나와서 깜짝 놀라더군요. 알고 보니 남편이랑 어머님 둘이서만 소고기 구워 먹고 계시더라고요. 그것도 한우 최고급 등급이요. 어머님이 아들은 좋은 거 챙겨 먹이고 싶은데 다 같이 먹으면 돈이 많이 나가니까 그렇게 저 나가라고 해놓고 아들만 홀란 챙겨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거 보니 어찌나 서럽던지요. 제가 벙쪄 있자 어머님이 당황해하며 앉아서 먹고 가라고 하는데 됐다고 하고 나왔네요. 그때 너무 화가 나서 어떻게든 돈 빨리 모아 시댁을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악착같이 면접 봐서 경력 인정받고 연봉 잘 협상해 괜찮은 회사 들어갔습니다. 회사 들어가면 생활비 드린다고 한 약속도 잊지 않았죠. 한 달에 오십만 원 달라고 하셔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장 보는 것도 제가 했고 집 관련 공과금도 제가 다 냈어요. 그리고 제가 일을 하는데도 어머님은 제가 전처럼 집안일을 도맡아 하길 바라시더라고요. 아침에 조금 더 일찍 일어나 가족들 밥 차려주면 안 되겠냐 하시길래 저도 출근 준비해야 해서 그건 힘들고 저녁은 차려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 삐지시더군요. 합가했더니 며느리 뒤치다꺼리나 해야 하는 본인 신세가 안타깝다며 자조 섞인 한탄을 하시는데 정말 미칠 것 같더라고요. 언제는 아들이 돈 사고 친 거 부모가 수습해줘야 한다며 합가하러 들어오라고 하시더니 정작 합가에 들어오니 며느리 사정은 안중에도 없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백수인 아들은 피곤하다며 건들지도 않고 온갖 잡심부름에 어머님 아버님 수발은 다 저 시키셨어요. 어머님이 지병이 있어서 병원에 자주 다니시는데 아들이랑 같이 가면 남들이 수군거린다며 저더러 꼭 동행하자 하시더라고요. 며느리 뒀다 뭐 하냐고 주변에서 욕한단 말이야. 그게 내 험담이겠니? 결국 새아가 너만 손가락질 당하는 거야. 돈 없어 시댁 들어와 살면서 늙은 시부모 모르는 척한다고. 어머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마 가스라이팅 하시려 했던 것 같습니다. 들어올 땐 어머님이 들어오라 하셨지만 결국은 저희 먹고 살자고 들어온 게 되어버리니 뭔가 의뢰 자세가 되어버렸어요. 어머님도 막상 같이 살게 되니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많으신지 저에게 짜증을 푸셨습니다. 예를 들면 화장실 청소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면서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저에게 전화를 걸어 소리를 지르시기도 했어요. 너는 그냥 나가기만 하면 끝이니? 이 늙은 노모더러 화장실 청소하라고 이렇게 더럽게 해둔 거냐? 어머님, 제가 어제 샤워하면서 화장실 청소도 한 거 아시잖아요. 전 그렇게 더러우면 아이 아빠 시키세요. 왜 저한테만? 넌 걸핏하면 우리 아들 시키라고 하더라. 일한다고 유세 부리냐? 내 아들 백수라고 눈치 줘. 나중엔 늙은 우리까지도 눈치 주겠다. 어머님은 그렇게 말씀을 하시며 저를 구박하셨습니다. 어머님의 그런 폭언 전화를 받으면 가슴이 벌렁거려 일이 손에 잡히지가 않았어요. 너무나 화가 나 하루에도 몇 번씩 분가와 이혼 생각이 났지만 이제 막 학교에 적응해 즐겁게 지내고 있는 딸의 웃는 얼굴과 아직도 빚잔치인 통장을 보면 마음이 다시 약해졌죠. 그렇게 저는 시댁에 합가에 들어와 일하고 집안일하고 시부모님까지 케어해드려야 하는 입장이 되었어요. 남편은 취직을 제대로 못해 계속 백수 상태였고 어머님은 그런 아들이 혹시라도 기 죽을까봐 더 잘해주시더라고요. 돈 사고는 누가 쳤는데 고생이란 고생은 제가 다 하고 정작 남편은 더 편해진 삶을 누리고 있는 것에 정말이지 복장이 터져갔습니다. 그렇게 남편은 결국 취업을 포기했어요. 간간히 아는 사람 통해 알바하면서 한 달에 오십에서 육십만 원 남짓 벌어오는 게 다였고 어느새 그런 삶에 익숙해졌는지 사람이 좀 무기력해지더라고요. 어머님은 그런 아들을 안쓰러워 하셨고요. 일하느라 고생하고 아이 챙기고 시부모 챙기고 장보랴 가사일하랴 힘든 며느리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듯 했습니다. 집에 들어와 제가 한숨이라도 쉬면 어머님은 왜 그렇게 한숨을 크게 쉬니? 너 네 남편 기죽게 그러지 마라. 쟤도 다 생각이 있어서 저러는 거니까.
라고 하시며 저를 나무라셔서 저는 숨 한 번 제대로 고르지 못했네요. 어머님은 젊은 며느리가 집에 있는데 본인이 집안일 하는 게 가당치도 않다며 저랑 합가해 사시며 집안일을 거의 손 놓으셨습니다. 그런 점도 너무 힘들었어요. 게다가 시부모님 입맛은 어찌나 까다로운지 이건 식감이 물컹하다, 이건 비린 냄새가 난다 하시며 제가 만든 반찬에 토달기 바쁘셨죠. 남편한테 설거지 한번 시켰다가는 난리 납니다. 제가 일하는 걸로 유세 떨며 남편 기죽인다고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못 참고 소리를 지르며 시어머니께 대들었습니다. 합가한 지 삼 년 되던 해 있었던 일입니다. 어머님, 애 아빠가 무슨 기가 죽는다고 그래요. 돈 사고는 본인이 쳐놓고 지금 편하게 놀고 먹고 하는 거 안 보이세요? 다들 저더러 안 됐다고 그래요. 빚도 제가 갚고 시부모님 뒷바라지도 제가 하고 애도 제가 다 키워요. 이 정도 되면 저는 기가 죽다 못해 아예 없다고 봐야 한다고요. 그 말에 어머님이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르시더니 어떻게 시어머니한테 그렇게 대드냐 하시더군요. 그러더니 하시는 말씀이 니들 어차피 십 년만 살다가 나갈 거 아니었니? 십 년 살고 내가 이 집 준다고 했어 안 했어? 좀만 참으면 몇 억짜리 집이 니들 집이 될 텐데 그 정도도 못 참니? 늙은 시애미에게 꼭 그렇게 말을 해야 했어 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화가 나 어머님께 그 약속 꼭 지키시라 했습니다. 어머님만 그 약속 지키시면 저도 꼭 참고 살겠다고 했죠. 그랬더니 알겠다 하셨습니다. 아이도 많이 커갖고 사춘기 다가오는 아이 앞에서 안 좋은 꼴 보이기도 싫어 저도 그냥 참았네요. 솔직히 부부싸움도 거의 못했어요. 제가 남편한테 한 소리 할라치면 어머님이 귀신같이 뒤에서 듣고는 저에게 뭐라 하셨거든요. 안 그래도 힘들어할 자기 아들한테 용기 북돋아주진 못할 망정 잔소리 한다면서요. 저는 몸에서 사리가 나올 지경이었어요. 누군가는 저를 바보 같다고 할 수 있겠지만 저 나름대로 가정의 평화를 위해 희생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시어머니가 약속한 십 년 동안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남편은 간간히 하던 알바도 안 하고 백수로 놀고 먹으며 살더군요. 어느 순간 그런 남편도 꼴보기가 싫어졌습니다. 남편은 새벽까지 게임하다가 저 출근하고 아이 등교할 시간에 비듬 떨어지는 떡진 머리를 벅벅 긁으며 잘 다녀오라 한마디 한 채 침대로 들어가 누워 잤습니다. 어머님은 그런 아들을 혼내기는커녕 이불을 덮어주셨고요. 제가 주말에 늦잠이라도 잘라치면 어머님은 제 등짝을 후려갈기며 일한다고 유세 좀 그만 부리랬지. 늙은 시애미가 며느리 아침밥까지 차려줘야겠니? 일어나서 밥 차려.
라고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남편이 옆에서 왜 아침부터 소란이냐고 한마디 하면 어머님은 잠든 아들 깨워 미안하다 하셨죠. 해가 갈수록 더했습니다. 정말이지 집에 있으면 미칠 것처럼 힘들었고 아이 앞에서 부끄러웠습니다. 아이가 어느 날 묻더군요. 엄마, 아빠는 왜 일 안 해? 그리고 할머니는 왜 엄마만 일 시켜? 그 말에 저는 무어라 대답할지 몰라 그냥 웃으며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실 들어와 자리에 앉아 펑펑 울었네요. 그런 저를 동료들이 위로해 주었습니다. 아이 때문에 이혼하지 않으려 했는데 이제는 아이 때문에라도 이제는 분가를 하든 이혼을 하든 결단을 내려야겠다 싶어 시부모님께 합가 구 년차 되던 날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내년이면 합가 십 년째 되네요. 저희 약속대로 딱 십 년만 살고 분가하겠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제 눈을 피하시며 벌써 때가 그리 됐냐 하시곤 자리를 피하시더군요. 시댁에서 사는 동안 빚도 거의 마무리되어 갔고 저도 나름대로 회사에서 인정받아 여러 도시 돌아다니며 능력 있는 팀장님으로 일하고 있었어요. 연봉도 꽤 높은 편이라 아이 다니고 싶다는 학원도 마음껏 보내줄 수 있을 정도가 되었죠. 그래서 이제 분가를 하고 지 엄마 밑에서 인간놀이 못하는 남편도 구제해 애 앞에서 제대로 된 가장의 모습으로 발전시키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제 얘기를 듣고도 계속 회피를 하시더군요. 제가 집 구하느라 부동산 다니는 거 보면서도 아무 말이 없으셨어요. 서운해서 그러신가 보다 했는데 어머님의 말에 기절할 뻔했습니다. 내년에 이사를 갈까 한다. 우리 손녀도 많이 컸고 이대로 다 같이 살기에 집이 좁아서 삼십 평대로 가려고. 모아둔 돈 있으면 좀 내놓아 보거라. 네? 어머님, 저희 분가한다니까요. 갑자기 무슨 이사 말씀이세요? 그러자 어머님이 갑자기 불같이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럼 진짜 나가겠다는 말이냐? 우리는 그동안 더 늙어가서 몸에 힘도 없는데 이대로 우리를 버리고 가려고? 그래서 버리고 가는 게 무슨 말이냐고 근처에 살면서 필요한 일이 있으면 도와드릴 거라고 했더니 그래도 분가는 죽어도 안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언성을 높여 이건 약속과 다르지 않냐고 따졌습니다. 십 년만 살고 분가하라 하셨잖아요. 그리고 시댁 아파트도 주신다고 하셨죠. 어머님이 이 집 핑계로 저 부려먹은 거 알지만 그래도 솔직히 이 집은 바라지도 않아요. 분가만 하겠다는데 왜 그러세요? 그러자 어머님은 제가 분가해 따로 나가 살면 어머님 없는 데서 남편을 구박할 것 같다 하시며 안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 말에 제가 열이 받아 그럴 거면 이혼하겠다고 했더니 어머님이 박장대소를 하며 그럼 저 혼자 나가래요. 제 딸도 두고 모아둔 돈도 다 뱉고 제 몸만 나가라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제 몸을 막 밀치시는 거예요. 그 바람에 저는 넘어져 멍이 들었고 더 이상 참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님, 후회하실 거예요. 그러게 적당히 좀 하지 그러셨어요. 시어머니라고 좀 봐드렸는데 이제 그럴 필요 전혀 없겠네요. 오늘부터 어머님은 내 시어머니 아닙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시댁집 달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비웃으시더라고요. 그 웃음을 보자마자 이제 끝이란 생각이 들더군요. 바로 이혼 전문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남편이 기겁하며 무슨 짓이냐고 했지만 저는 법대로 하자고 했어요. 남편이 저더러 독한 년이라고 하며 다 늙은 부모한테서 집까지 빼앗는다. 증거가 없으니 절대 못 가져간다. 비아냥대더군요. 증거가 없긴 왜 없습니까? 예전에 어머님이 저 합가하러 들어오라고 설득할 때 문자 보내신 것 중에 십 년만 같이 살면 시댁 아파트 제 명의로 해준다 라는 구절이 있었고요. 그 이후로 어머님이랑 싸울 때 제가 몰래 녹음한 것도 있었어요. 그리고 무능력한 남편 대신 제가 혼자 일하며 가사일하고 아이 양육하며 고생한 모든 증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재산 분할을 당당하게 외칠 수 있었습니다. 남편이랑 시부모님이 당황하더군요. 제가 법대로 가니 뒤늦게 빌기 시작하더라고요. 잠시 마음 약해질 뻔했지만 제 딸아이가 전적으로 제 편이 되어준다고 하니 힘이 났어요. 그렇게 이혼 소송 시작했고 일 년 반 정도의 피말리는 싸움 끝에 결국 시댁 아파트 시세 칠십 퍼센트가 제 몫이 되었습니다. 남편은 두말할 것 없이 유책 배우자였고 시어머니의 시집살이 역시 이혼 사유가 되었어요. 합가 조건으로 집 명의 준다는 것도 일부 효력 입증되었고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냐고요? 시원하게 이혼하고 시댁 집 팔아 칠십 퍼센트 받았습니다. 아이는 저와 함께 삼십이 평짜리 신축 아파트 들어와 쾌적하게 살게 되었고요. 남편은 제 치맛자락 붙잡고 울고 불며 미안하다고 난리더군요. 이제라도 아빠 노릇 할 수 있게 기회 달라고 하는 거 시어머니 앞에서 보란듯이 욕하며 떼어냈습니다. 어머님도 저한테 미안하니 한 번만 봐달라 사정하는 거 코웃음 치며 대꾸도 안 했어요. 속이 다 시원하더군요. 평생 혹으로 붙잡혀 살 줄 알았나 봐요. 가정 위에 희생했던 제 진심을 철저히 무시당했던 지난 십 년의 세월이 이제야 빛을 발하지 않았나 싶은 순간이었습니다. 왜 참고 살았나 후회도 들어요. 하지만 저로서는 그게 최선이었기에 더는 저 자신을 자책하지 않으려 합니다. 딸아이와 함께 행복한 앞날만 그려가며 이대로 열심히 살 거예요.
아이가 아빠 면접교섭을 거부해서 지금 이 년째 안 보고 살고 있습니다. 시부모님은 집 팔고 시골 어느 읍내에 십팔 평짜리 빌라 전세로 들어가 산다고 했고 남편도 따라갔다더군요. 친척들한테 듣기로는 전 시모가 며느리한테 잘할 걸 그랬다면서 후회한다고 하던데 다 가식 같고 뭐하고 사는지 궁금하지도 않네요. 이 글 읽는 여러분께 사이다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마냥 참는 게 능사는 아니라는 교훈도 드리고 싶어요.